10년 전에 구상된 수피마 아크레 프로젝트는 진정성, 품질, 책임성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우리의 다음 수준의 도약입니다. 1954년 꿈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신뢰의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수피마 섬유의 모든 단일 공급 과정을 테스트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원산지부터 구매 지점까지 모든 수피마 섬유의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이는 세계 최고급 면제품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알 수 있도록 합니다. 수피마 여정의 모든 파트너들은 자신들의 노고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고를 추구하는 개인들은 자신의 제품이 세계 유일의 미국산 고급 staple 면으로 제작되었음을 의심할 여지 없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의 포렌식 및 디지털 원장 추적팀과 협력하여 모든 수피마 섬유에 보증의 방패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수피마의 공식 마크가 부착된 모든 제품은 수피마만이 제공할 수 있는 진정성, 품질, 책임성에 대한 확신을 제공합니다. 이는 어떠한 타협도 없는 보장을 의미합니다. 세계 최고급 면 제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을 보호하는 것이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피마의 타협 없는 가치들. 공급망 전체에 대한 이중 인증된 확신. 이 아이콘은 수피마 로고나 Official Mark of와 같은 다른 요소와 가까운 근접성을 유지한다면 이런 식으로 독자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광고 도안입니다. 브랜드 라벨에 같이 부착하여 사용하거나 별도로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공식 수피마 인증마크는 제품의 외부에 사용될 수 있으며 열봉인, 라벨, 자수 등의 형태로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수피마 로고와 아크레 프로젝트를 함께 사용할 때 이 lockup을 유지해주세요. 수피마의 글자 높이는 아크레 표기 길이의 60%입니다. 수피마와 아크레 사이의 간격은 아크레 글자 높이와 동일합니다. 아크레의 글꼴은 Proxima Nova Bold이며 앞에 세 글자는 대문자로 표시하시고 글자 간격은 20입니다. 단, 마지막 알파벳 E는 소문자입니다. 프로젝트 글자는 제목 형태로 작성되며 글자 간격은 0으로 하세요. A, Q, R는 가능한 경우 항상 굵게 표시되어야 합니다.
브랜드는 자기 의류 브랜드에 자기만의 방식으로 수피마를 사용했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Official Mark of 글자는 수피마 글자의 70% 사이즈로 표시하시고 아이콘 위, 아래 간격은 적어도 아이콘 사이즈의 2분의 1 정도를 주시기 바랍니다. 수피마 글자는 아이콘 크기의 2분의 1로 해주세요. 인장의 요소는 분리하여 사용하셔도 되지만 공식 인장과 동일한 계층 구조를 유지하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 그래픽 장치는 복사본, 콘텐츠를 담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이미지를 위한 창으로 사용되며 커뮤니케이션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픽 장치는 텍스트나 콘텐츠를 감싸거나 담는 데 사용되는 디자인적인 요소를 의미합니다. 이 그래픽 장치는 텍스트의 배치를 조절하고 이미지를 표현하거나 특정 커뮤니케이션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나 커뮤니케이션에서 이러한 그래픽 장치는 주로 레이아웃을 조정하고 정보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데 활용됩니다. 라벨 등의 원재료를 표기할 때 반드시 100% 수피마 cotton이라고 표기해 주시고 단순히 Pima cotton이라고 하거나 American Grown Supima cotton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Storytelling in packaging은 제품 포장의 시각적 및 디자인 요소를 활용하여 브랜드, 제품 또는 원산지에 관한 흥미로운 일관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제품의 특징과 혜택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서 소비자와 감성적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이미지와 그래픽 등 패키징 스토리텔링의 주요 요소 가운데 수피마의 경우에는 특히 제품의 여정과 원산지와 지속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미국에서 재배되는 피마 코튼인 수피마의 기원은 미국 서부와 남서부 지역의 가족 농장에서 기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수피마 코튼은 다른 어떤 코튼보다도 우수한 미적인 특징, 기능성, 그리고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수피마 코튼은 그 특유의 긴 섬유로 유명하며 이러한 긴 섬유로 인해 높은 품질과 섬세한 촉감을 제공합니다. 수피마를 사용하시는 파트너 업체들과 함께 협력하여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코튼을 가장 사랑받는 제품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touchpoints는 브랜드와 소비자가 상호작용하는 모든 접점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접점은 브랜드의 제품, 서비스, 커뮤니케이션, 디지털 플랫폼, 물리적 매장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스토리텔링은 이러한 브랜드와 소비자의 상호작용을 강화하고 브랜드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 이러한 접점에서 사용됩니다. 브랜드의 각각의 touchpoint에서 스토리텔링을 활용하는 것은 브랜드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고유한 이야기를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touchpoint에서 일관성 있는 스토리텔링을 제공함으로써 브랜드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 같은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결론은 앞으로는 텍스타일 제네시스와 연동된 추적 시스템으로 씨앗부터 의류까지의 모든 단계가 추적 가능하고 거기다가 오리테인 회사에서 법의학적으로 수피마면이 맞는지 이중으로 확인이 가능하니 어떠한 방식으로라도 수피마 코튼이라고 속여서 판매할 생각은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다가 광고, 홍보 시에도 자기네가 정한 기준에 맞게 로고 등을 사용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참고 사항으로 세 가지만 더 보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자료 후반부에 있었던 수피마 원료 패킹 사진과 실제 사진 비교고요. 두 번째는 수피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수피마 행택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그 로고나 마크로 대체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변경 전 방식에서 답변을 받은 것이기는 하지만 향후에도 적용이 될 것 같은 수피마 협회의 행택 부착 기준입니다.
수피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오른쪽 아랫부분으로 내려가면 License Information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또 아래 부분으로 내려가시면 Ordering 수피마 hang tag 제목을 눌러보세요. 뭐라 뭐라 써있고 아래 부분으로 또 내리시면 수피마 hang tag 모양과 규격이 있습니다. 이건 현재까지 사용하여 오고 있던 hang tag입니다. 아이콘이나 도안, 문양 등은 다 바뀌었는데 hang tag 도안은 2023년 7월 21일 기준으로 아직 변동사항이 없고 다른 지침이 없는 상황입니다. 올해 초에 hang tag 등은 기존대로 하던 대로 하라고 답변을 들은 적이 있으므로 내수 오더에는 당분간은 기존 hang tag이 제공될 수 있겠으나 특히 미주 수출 쪽은 수피마 관련 오더를 진행할 경우 수피마 협회에 메일로 직접 질의를 해보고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늦어도 내년에는 변경된 방식대로 무조건 진행해야 할 것으로 보이므로 내수 브랜드에서도 혹시 모르니 hang tag은 기존대로 사용하시더라도 라벨, 패킹, 광고 등에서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식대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수피마 hang tag은 원래 스판 정도를 제외하고 수피마 원면 100%를 사용하여 의류를 만들어야 붙일 수 있습니다. 즉, 수피마, 폴리, 수피마, 레이온 또는 같은 면이지만 수피마, 일반면 등과 같이 원료를 혼방한 원사를 사용한 경우에는 수피마 hang tag을 달거나 수피마 의류라는 광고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다른 원료와 혼방했다고 하더라도 최종 의류 제품이 한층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즉 수피마와 어울릴 만한 고급 원료와 혼방한 경우에는 사용 가능하다는 메일 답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루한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섬유 관련 업종에 종사하기도 점점 어렵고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명품 의류가 나오는 날까지 화이팅입니다.